LG 포케이 울트라 UHD LED 스마트TV 팔십육 유티 팔천삼백 ENA 이 녀석 가격부터가 심상치 않습니다. 네이버 가격 비교 최저가가 백육십일만 칠천칠십 원인데 쿠팡 특가는 백오십육만 이천 원. 약 오만 원을 아끼는 이 짜릿한 기쁨, 이 정도면 TV 사면서 팝콘값까지 덤으로 챙기는 셈이죠. 이 가격에 팔십육 인치? 하고 눈을 의심하셨다면 이제부터 진짜 매력 포인트를 줄줄이 펼쳐드릴 테니 지갑 단단히 붙잡으세요. 팔십육 인치 즉 이백십칠 센티미터의 압도적인 대화면은 집 거실을 순식간에 영화관으로 바꿔줍니다. 넷플릭스, 유튜브, 스포츠 중계까지 가족 모두가 모여도 자리 좀 비켜 소리 안 나올 만큼 넓고 시원한 화면이 펼쳐지죠. 포케이 UHD 해상도 삼천팔백사십 곱하기 이천백육십는 픽셀 수만 약 팔백삼십만 개. 덕분에 배우 얼굴, 주름까지 세어볼 수 있을 정도로 선명한 화질을 자랑합니다. 에이치디알 텐, 에이치엘지 등 최신 화질 기술도 탑재돼 있어 밝고 어두운 장면 모두 디테일이 살아있고 나노셀 디스플레이 기술로 색감도 쨍하게 표현됩니다. 이렇게 큰 TV 사운드는 어때? 걱정 마세요. 이십 와트 출력의 이 점 영 채널 스피커와 AI 사운드 프로 기능이 적용돼 영화관 못지않은 입체감 있는 음향을 집안에 뿌려줍니다. 스마트 티비답게 webOS 시스템을 탑재해 넷플릭스, 유튜브, LG 채널 등 다양한 앱을 리모컨 몇 번만 눌러 바로 즐길 수 있고 AI 싱큐로 음성 명령도 척척 받아들여줍니다. 집안의 스마트홈을 꾸미고 싶다면 구글 어시스턴트, 아마존 알렉사와도 연동되니 TV 앞에서 오늘 날씨 어때? 한마디면 바로 답해주는 똑똑함까지 갖췄죠. 설치 역시 LG 전문 기사님들이 동선 체크부터 포장지 정리, 사용법 설명까지 꼼꼼하게 해주니 이 큰 TV 설치하다가 벽에 구멍 뚫리면 어쩌지? 하는 걱정은 접어두셔도 됩니다. 다만 팔십육 인치의 위엄을 제대로 즐기려면 거실에 최소 삼 점 오 미터 이상의 시청거리는 확보해주세요. 벽걸이든 스탠드든 설치 공간만 준비되면 집이 곧 나만의 시네마. 요즘 팔십육 인치 티비가 백오십만 원대라니 액정 수리비보다 싸서 이럴 거면 그냥 새로 산다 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 LG 팔십육 유티 팔천삼백 이엔에이로 집에서 영화관 부럽지 않은 일상을 누려보세요. 이 TV 사면 후회할 일? 내 후회는 거실에 모여 앉아 왜 진작 안 샀지? 하는 것뿐입니다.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